오늘 말씀의 제목은 한나의 기도입니다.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우리에게 기도하라는 말씀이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기도해야 하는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 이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왜 기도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말씀을 깨닫는 은혜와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한나의 고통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사사시대가 끝나갈 무렵 에브라임 지파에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한나와 브닌나 두 아내가 있었습니다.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지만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사무엘상 1장 1절에서 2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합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자가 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으니 하나의 이름은 한나요 하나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는 자식이 있고 한나는 무자하더라. 그런데 이 브닌나는 자식이 있고 한나는 무자입니다. 그런데 이 엘가나가 누구를 더 좋아합니까? 한나를 더 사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한나에게는 매년 실로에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때에 제물의 분깃을 그 아내 브닌나와 그 모든 자녀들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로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브닌나가 한나를 심히 계통하여 번민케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장 4절에서 6절 말씀 다 함께 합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 아내 브닌나와 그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로 성태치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로 성태치 못하게 하심으로 그 대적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동하여 번민케 하더라.
브닌나가 보기에는 한나는 자식도 못 낳습니다. 자식도 없는데 남편 엘가나가 자기보다 한나를 더 사랑하니 질투가 생겨서 한나를 괴롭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나가 자녀를 낳지 못하는 이유는 5절과 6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로 성태치 못하게 하셨다. 성태치 못하게 하셨다. 한나가 무슨 잘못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한나로 하여금 자녀를 낳지 못하게 만들었더라 이 말입니다. 자, 이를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 주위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보면, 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무슨 계획이 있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뭐 나타내실 일이 있구나. 그냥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 생각하고 그냥 우리가 기도해주고 뭔가 빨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셔서 영광 받으시라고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왜냐하면요, 요한복음 9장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앞을 못 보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이때 제자들이 묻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태어난 것은 자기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 죄 때문입니까? 또 우리 모습 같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이 사람이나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그래서 우리가 저 사람이 순종해서 복받았다, 순종하지 못해서 저가, 이런 소리는 절대로 하면 안 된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우리는 입을 다물어야 됩니다. 잘 되고 못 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요한복음 9장 3절입니다. 요한복음 9장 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 이 사람이 날 때부터 보지 못해서 이렇게 된 것은 누가 잘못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나타낼 일이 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하실 일을 나타내기 위하여. 어떤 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하여, 이 일을 위하여 태어날 때 하나님께서 앞을 보게 못하게 하셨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한나의 이 아이를 가지지 못하겠는데 무슨 한나가 죄를 지어서? 아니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하실 큰 일이 계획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시는 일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렇다 저렇다 말하면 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욥의 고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은 동방의 가장 큰 자였습니다. 아주 정말 말씀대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말씀대로 살아서 모든 부귀영화 권세를 누린 분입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이 욥이 자기도 모르게 젖어드는 게 교만입니다. 이렇게 잘 되는 게 이 자기가 잘났어, 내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복을 받았다 생각합니다. 이 모든 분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하나님이 하셨다고 해야 되는데 이 너무 이렇게 잘하고 복을 받다 보니까 이 마음에 자신감이 넘쳐서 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어렵다고 교만해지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 이런 사실을 알고 사단이 하나님께 참소합니다. 이 사단은 고자질하는 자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고자질하고 참소해서 무너뜨리려고 하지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단에게 욥의 모든 소유물을 네한테 맡긴 이제 네가 그 소유물을 네가 뭐 치든지 살리든지 네 알아서 해라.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면 절대로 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다 욥의 몸에는 손대지 말라 했습니다. 욥기 1장 12절입니다. 욥기 1장 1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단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그런데 욥이 이렇게 지금 재산이 없어지고 자녀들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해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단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몸이 건강하니까 근데 저 욥의 몸을 치면 그때는 욥이 하나님을 원망할걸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욥이 그렇지 않다. 교만해도 절대로 나를 향해서 그 원망하고 그리 할 자는 아니다. 아이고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딱 보니까 막 하나님 원망하기 직전입니다. 저를 보여서 그런 게 저리 자기 잘나서 하나님보다 지가 더 어렵다고 저런 교만이 멸망의 선봉이요 패망의 앞잡인데 하나님 저 가만두면 저 죽습니다. 멸망합니다. 그러니 저 한번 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한번 저 좀 채찍을 가하고 와야 정신을 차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 보니까 징계의 채찍은 사람에게 징계의 채찍을 주지. 그래 그러면 몸을 한번 건드려 봐라. 그래도 우리 욥의 생명은 해하지 말라 이렇게 합니다.
욥기서 2장 6절에서 7절입니다. 욥기 2장 6절에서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붙이노라. 오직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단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악창이 나게 한지라. 절대로 이 사탄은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우리 머리카락 하나도 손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모르고 사탄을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재산을 빼앗아 가기도 하고 막 질병을 주기도 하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하나님 허락지 않으면 되는 것이 없구나. 그래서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알기 때문에 마태복음 10장 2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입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수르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자, 이 말이 무엇입니까? 하찮은 이 미물 참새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한 앗수르에 팔린 거 되지 않는다면. 그런데 이 세상에 어떤 일에 있어도 우연한 일은 없다 이 말입니다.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움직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에게 일어난 일은 하나님께서 허락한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렵고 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했기 때문에 문제를 내었으면 문제를 낸 하나님께 가서 답을 얻어야지. 우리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이 일들은 다 하나님께서 지금 주관하시는 겁니다. 기쁘고 즐겁고 좋은 일도 하나님께서 주관하는 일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가 정말 축복인 것입니다. 자, 오늘 그러면 한나의 기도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왜 한나는 어떻게, 한나를 통해서 왜 기도했는가? 또 한나는 어떻게 기도했는가? 사무엘상 1장 6절입니다. 사무엘상 1장 6절에 이 한나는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브닌나가 한나를 번민케 했다고 하셨습니다. 사무엘상 1장 6절입니다. 사무엘상 1장 6절 여호와께서 그로 성태치 못하게 하심으로 그 대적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동하여 번민케 하더라. 브닌나가 한나를 질투하여 괴롭힌 것 맞습니까? 그때 한나는 어떻게 합니까? 엘가나가 하나님께 제사드릴 실로에 갔을 때 한나는 마음이 너무 괴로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전에 들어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였다고 합니다. 사무엘상 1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사무엘상 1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때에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그 의자에 앉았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왜 기도합니까? 한나가 마음이 괴롭지요. 왜 괴롭습니까? 브닌나가 자꾸 객동시키니까. 사무엘상 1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했다고 하는 말씀. 왜 기도했는가? 한나는 괴로운 마음을 가지고 여호와께 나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이 문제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문제의 답을 주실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어려움이나 고통이 있으면 문제를 낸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이 문제의 답을 하나님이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 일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야, 하나님을 찾는 사람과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열왕기하 1장 2절에서 4절입니다. 시작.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며 사자를 보내며 저희들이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서 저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아하시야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한 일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하나님께 가야 되는데 이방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는지 사자를 보내서 물어보라고 합니다. 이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많이 나셨겠어요. 엘리야를 보내서 그래? 내가 이 일을 문제를 냈는데 내게 와서 답을 찾지 않고 네가 이방신 바알세붑에게 물어보러 가니, 그래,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내가 너를 살려줄 일이 없다 이 말이야. 나를 찾아왔으면 내가 살려주려고 생각했는데 나를 찾아오지 않고 이방신을 찾아가니 우리 하나님이 진노가 일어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146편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방벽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고 합니다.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에 사라지고 마는 연약한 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꾸 연약한 자들을 찾아 헤매고 있지요. 시편 146편 3절 4절입니다. 시편 146편 3절 4절입니다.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하리로다. 오늘 한나는 어떻게 했습니까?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식을 낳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장 10절에 어떻게 했습니까? 괴로웠어. 괴로우니까 기도를 왜 했습니까? 괴로우니까 기도하러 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도 괴로운 일이 있을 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1장 10절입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이 괴로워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 한나는 어떻게 기도했다고 합니까? 통곡했다고 합니다. 조용조용하게 처음에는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괴로움이 더 크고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야 됐다는 간절함이 컸습니다. 그랬더니 그냥 기도하다 보면 통곡하는 소리가 나지요. 이 통곡하며 기도하는 소리를 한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더 나아가 서원까지 합니다. 아들을 주시면 그를 평생에 여호와께 드리겠다고 합니다. 이런 간절한 기도, 이렇게 간절한 기도를 한나를 통해서 우리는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정말 오래도록. 그래서 예레미야 33장 3절에서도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부르짖어라, 부르짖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 네가 일을 한다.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래서 잠언서 8장 17절에서는 나를 사랑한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합니다. 이 간절함이 있어야 오랫동안 기도하고 또 통곡도 하고 또 서원도 하고 정말 우리 하나님께 오랫동안 기도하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잠언서 8장 17절입니다. 잠언서 8장 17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그래서 간절히 찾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기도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기도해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정말 이 기도를 해서 하나님께 답을 얻어 모두가 정말 이 땅에서 기록된 이 놀라운 축복을 다 받아 누리는 그런 대단한 축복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한나의 믿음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나가 이처럼 간절하게 오랫동안 기도하자 엘리 제사장이 한나를 봤습니다. 근데 한나는 속으로만 말하고 입술이 움직이고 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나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언제까지 술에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합니다. 그때 이 한나 마음이 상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게 제일 먼저 여러분을 무너뜨리게 하는 게 주의 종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의 경지에 가면 제일 마지막에 또 여러분을 무너뜨리게 하는 테스트가 주의 종입니다. 참 신기합니다. 이 주의 종의 벽을 딱 넘으면 여러분 이제는 걸릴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마음을 상하지 말라고 참 그렇게 제가 어디를 가도 그 말씀을 많이 전합니다. 오늘 이 한나에게 엘리 제사장, 성령이 충만한 한나를 술이 취했답니다. 말도 술 취하는 행동이 성령이 취하는 행동하고 똑같지요. 근데 이 한나 뭐라고 합니까? 사무엘상 1장 6절에서 17절입니다. 사무엘상 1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객동됨이 많음을 인함이니이다. 엘리가 대답하여 가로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 하나님이 너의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엘리는 한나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축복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자 한나는 어떻게 말합니까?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한다면 돌아가서는 음식을 먹고 그 얼굴에 수색이 없었다고 합니다. 사무엘상 1장 18절입니다. 사무엘상 1장 18절입니다. 가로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수색이 없으니라. 한나는 잉태하게 됩니다. 다시는 수색이 없었다. 이거는 믿었다 이 말입니다. 그저 그냥 하나님을 믿고 수색이 없었다. 그리고 한나는 잉태하였고 정말 대단한 이스라엘 마지막 사사 제사장 선지자가 되는 사무엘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한나처럼 꼭 응답이 되기 전에 우리에게 마음 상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마음 상하는 일이 생길 때는 야, 하나님께서 내게 일으키실 축복이 있구나, 기적이 있구나 생각하시면 분명합니다. 그래서 마음 상하는 일이 있을 때 주저앉지 마시고 한나처럼 마음 상하지 마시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소서. 이 여종을 악한 여종으로 보지 마소서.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하고 마음을 상하지 않았어. 정말 엘리 제사장 정말 영적으로 둔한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래도 우리 하나님이 세운 종입니다. 정말 여러분의 마음이 상하는 일들이 일어날 때 주의 종일지라도 성도님일지라도 어떤 환경일지라도 그 주의 종을 바라보지 마시고 성도를 바라보지 마시고 환경을 바라보지 마시고 역사하고 주장해 주시는 축복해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한나처럼 모든 일에 응답을 받고 구원을 받는 참으로 이 사사 사무엘을 낳았다는 것은 대축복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한나에게 이런 큰 일을 행하시려고 한나에게 선택지 못했는데, 그리 안 하면 기도를 안 하니까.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입니다. 약속이 하나님, 네가 기도할 때에 내가 응답한다 이 말입니다. 구해야 얻겠고 찾아야 찾겠고 두드려야 열리지. 하나님 아무리 알고 계셔도 우리가 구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축복하고자 해도 축복한다고 약속해도 네가 구하여야 하겠고. 그래서 우리 한나가 이런 대선지자를 사사를 제사장을 허락받을 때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기도를 안 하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큰 일을 계획할 때 기도 없이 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브닌나를 통해서 객동케 합니다. 그때 이 한나가 아이고 하나님 믿어도 내는 애기도 주지 않고 막 일 없다고 돌아섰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니 그것도 단계는 넘어서도 아니 제사장이 야 내가 술이 독주 끊어라 너무 술을 많이 먹었네 이런 순간에 주저앉았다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오늘 한나처럼 여종을 악한 여자로 보지 마소서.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술을 마신 게 아니고 내가 지금 너무 원통하고 괴로워서 하나님께 지금 내가 통곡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이 그래 미안하다. 참 이 처지가 그렇네. 하나님이 너를 축복할 기다. 평안히 가라. 여러분 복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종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준 이 한나의 기도 평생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이 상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 나와서 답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는 큰 구난 같은 믿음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한나는 브닌나로 인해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때 한나는 사람을 찾아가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였습니다. 우리도 고통을 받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한나는 왜 기도했습니까? 괴로웠어. 그럼 우리도 괴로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통곡하며 서원하며 오랫동안 기도하였다고 합니다. 간절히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앞으로는 간절히 기도했어. 한나는 엘리의 축복을 받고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확실하게 믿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주의 종의 말도 믿어야 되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믿고 참으로 한나처럼 간구한 대로 축복을 다 받아 누리는 그런 귀하고 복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